참 예수님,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묵상하라고 했죠. 무엇이라 했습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이라 느끼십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왜 필요하죠? 신앙은 과연 무엇이죠? 내가 믿음을 가지고 하느님께 뭔가를 청하고 하느님께 받는 강한 믿음도 중요하죠. 하지만 믿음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앙이 바로 그것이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신앙은 무엇이다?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다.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뭔가를 얻는다고 할지라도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신앙의 목적은 무엇이다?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다. 하느님과 함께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은 주어지게 마련입니다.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도 우리와 함께 살아가려고 하세요. 인간이 자꾸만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고 밖으로 나가죠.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그런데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중요한 건 하느님 안에 머물지 않으면 결국 어떻게 돼요? 죽는다는 거죠. 마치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살아갈 수 없듯이. 근데 물고기가 물에서 벗어났을 때 조금 벗어나면 다시 돌아올 수 있지만 자꾸만 자꾸만 멀리 벗어나게 되니까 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느님 안에 머물고 싶고 하느님 안에 머물 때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평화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자꾸만 자꾸만 내 삶은 하느님과 멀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내 힘으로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겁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임마누엘 하느님이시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 임마누엘 하느님, 이것이 외쳐졌죠. 뜻이 뭐예요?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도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하겠다. 이 말씀이 없다면 우리는 절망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은 그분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죠. 하느님께서 함께 하실 때 뭐가 일어난다고 했죠? 기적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하느님께서 함께 하실 때는 생명력이 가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추구해야 됩니다. 뭘 추구해야 돼요? 하느님 안에 머물기를, 하느님과 함께하기를. 하느님과 함께하는 것이 무엇이다? 이것이 신앙이라는 거죠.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 어떤 기도가 제대로 된 기도일까요? 하느님과 함께하는 기도. 대화라는 것은 혼자 하는 게 아니죠. 기도가 힘들어질 때, 내가 제대로 기도하는지 알 수 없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이 순간 하느님과 함께하고 있는 것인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할 때 대화가 중요하죠. 대화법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대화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아이고, 말을 이쁘게 하네. 근데 마음은 그게 아닌데 말을 이쁘게 하는 사람이 좋으세요? 아니면 진실한 마음으로 좀 투박해도 나를 위해 주는 사람이 좋으세요? 물론 진실한 마음으로 말 잘하면 좋겠지만 중요한 것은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기도는 어떤 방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느님과의 관계, 하느님과 함께함을 의식할 때 진정한 기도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마음이에요? 듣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듣는 마음이 없다면 아무리 화려한 기도를 해도 하느님께 전해질 수 없어요. 하느님 무엇을 보시기 때문에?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그래요. 겉만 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속마음을 보신다는 거죠. 내가 백일 기도를 한다고 할지라도 마음이 하느님께 가 있지 않으면, 듣는 마음이 없다면 그 기도는 이루어질 수 없어요. 그러나 최선을 다할 때 누가 아십니까? 하느님께서 아신다는 거죠. 뭔가를 하느님께 청할 때 청하는 기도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마음을 유지해야 돼요? 듣는 마음을 유지해야 한다는 거죠. 하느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청하기도 전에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사랑하신다는 거죠. 뭔가를 청한다는 것은 청하면서 내가 변화되게 돼요. 내가 깨달으면, 내가 하느님 안에 머물면 더 많은 것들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께 뭔가를 청하면서도 어떤 마음을 유지해야 한다? 듣는 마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하느님, 저 이런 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주십시오 라고 청할 때도 주님, 제가 당신 말씀을 듣고 있으니 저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 우리 하느님께 더 많은 것들을 받게 된다는 거죠. 다른 것은 다 이뤄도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하느님과 함께하는 것, 이것이 삶의 목적이요 우리의 신앙이라는 거죠. 하느님께서 함께하시면 모든 것들이 저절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고 그분께는 불가능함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하느님을 청하는 것이 진정한 기도요, 하느님과 함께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이라는 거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그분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잘 아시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된다? 듣는 마음. 제가 수없이 반복하죠? 왜 반복할까요? 할 말이 없어가지고? 아닙니다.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듣는 마음으로 하느님 안에 머물 때 하느님은 함께 하시고 모든 것들이 변화되고 기적이 일어나고 생명력이 가득 찬다는 거죠. 우리는 하느님에 대해서 알기를 바랍니다. 하느님은 어떤 분이실까? 하느님은 세상을 어떻게 창조하셨을까? 근데 우리는 하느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 수 있습니까? 제대로 알 수 없다는 거죠. 왜? 노력을 하지 않아서? 아닙니다. 우리 가톨릭 교회는, 그리스도 교회는 무슨 종교라고 불리우죠?
계시종교라고 불리우죠. 계시종교가 어떤 뜻인지 아세요? 한자로 어떻게 쓰는지 아십니까? 이런 거 몰라도 돼요. 계시종교라는 것은 하느님이 알려주시는 만큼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하느님이 알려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분께서 알려주시는 만큼 아는 것이 이것이 무엇이다? 이게 계시예요. 열어서 보여주시는 만큼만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하느님께서는 왜 그만큼만 알게 하십니까? 그만큼만 아는 것이 우리 행복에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신비라고 불리웁니다. 삼위일체의 신비, 하느님의 신비는 우리가 머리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삶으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은요, 파악되시는 분이 아니라 하느님은 어떤 분이시다? 체험되시는 분이시다. 여러분들 묵상하시기 바래요. 이거를 묵상 잘하면 많은 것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체험하게 된다는 거죠. 하느님께서 알려주시는 만큼만 알면 돼요. 필요한 것만 알면 돼요. 나머지는 삶 안에서 그분과 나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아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뭔가를 안다는 것은 관계하지 않아도 알 수 있죠. 하지만 체험되는 것은 뭐예요? 관계해야만 체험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리를 통해서 하느님에 대해서 배우고 성당에서 하느님에 대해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내가 그분을 만나야 한다는 거죠. 그분이 이끌어주신 대로 그분을 체험하게 되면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되고 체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무엇이다? 이것이 신앙이라는 거죠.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 하느님도 마찬가지예요. 성령은 과연 어떤 분이실까? 성령 그러면 떠오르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죠. 성령 기도에도 있고 또 성령 그러면 좀 어렵지 않습니까? 성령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분. 그래도 우리가 가장 가깝게 느끼는 분은 누구예요? 성부, 성자, 성령 하느님 중에서 가장 가깝게 느껴지는 분은 누구시죠? 성자시죠. 왜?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셨기 때문에. 그래서 성화를 보거나 또는 복음을 묵상할 때 예수님의 모습은 그려지죠. 근데 성령은 어때요? 잘 그려지지 않습니다. 그냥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말은 뭐가 있어요? 파라클리토 성령이다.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분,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 또 구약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루아흐라고 하죠. 숨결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숨결이 성령이라고 합니다. 또 신약에 가면 프네우마, 이 또한 바람, 호흡을 말해요. 또 스피리투스 이렇게 이야기하죠. 영이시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은 어려워요? 아니면 쉬워요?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려워도 상관없어요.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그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조금은 알아야 되겠죠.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삶 안에서 그분을 체험하는 거다. 성령은 기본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하기 쉽게, 받아들이기 쉽게 개념을 잡는다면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숨결과 바람만 아시면 돼요. 숨결과 바람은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뭘 하기 때문에 살아있는 거죠? 숨을 쉬기 때문에 그렇죠. 들숨 날숨을 하기 때문에 살아있는 겁니다. 즉 숨이 붙어있다는 것은 호흡을 한다는 거죠. 호흡이 우리를 떠나면 어떻게 된다? 죽는다는 겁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호흡이라는 것도 약할 때가 있고 강할 때가 있죠. 살아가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숨만 붙어있다고 진짜 사는 거예요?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을 때가 있죠. 언제 그래요? 삶이 너무나 힘들 때. 눈에 보이는 어려움이나 눈에 보이는 환경도 중요하지만 정작 살아감은 우리 안에서 결정되어집니다. 내 안에 힘이 없다면 우리는 제대로 살아갈 수 없다는 거죠. 요즘에 어떠세요? 좀 답답하지 않으세요? 속이 정말 답답하지 않으십니까? 살아간다는 게 너무 힘들게 느껴지기도 해요. 내 안에 기력이 떨어지니까 다 힘들잖아요. 인간관계도 힘들고 경제적인 문제도 힘들고 내 인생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즉 신나지 않고 기쁘지 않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어떤 특별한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내 안에 생명력이 점점 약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호흡한다는 것은 육체적인 문제만이 아니, 아닙니다. 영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물론 육체적인 호흡도 중요하죠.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특히 어떤 힘든 일을 하거나 그럴 때 뭐가 강해야 돼? 호흡이 강해야 합니다. 운동선수들은 폐활량이 좋다고 하죠. 폐활량이 좋으니까 어때요? 많이 들어 마시고 많이 내쉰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산을 가거나 또는 자전거를 타거나 달리기 할 때도 뭐가 중요해요? 호흡이 중요하다는 거죠. 근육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고 연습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지금 이 순간 호흡이 짧다면 그것을 극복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살아가면서 크게 호흡할 수 있다면, 근데 이게 그냥 생각만 가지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호흡은, 호흡량은 만들어지는 거죠. 내가 열심히 노력할 때 호흡량이 커집니다. 그럴 때 밖에 있는 것들이 내 안에 들어와서 산소가 들어와서 다시 에너지로 전환되게 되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숨만 쉰다고 해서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뭐가 강해야 된다? 호흡이 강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만 그것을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바람은 무엇입니까? 바람은 정말 필요하죠. 바람이 없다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대요. 바람이 없으면 모두 다 죽는다고 합니다. 새들이 날아갈 때도 뭐가 필요해요?
날개짓을 하지만 바람이 없다면 그 날개짓은 의미가 없죠. 그래서 새들도 바람을 잘 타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사람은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개인적으로도 바람이 필요하지만 우리 인류가 살아가는데도 바람이 필요하다는 거죠. 배가 이렇게 떠갈 때도 뭐가 필요해요? 처음에 뗏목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노를 저어갈 때는 바람을 크게 느끼지 못했지만 더 멀리 나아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물론 바람이 필요한데 뗏목에서 뭐가 생기기 시작을 했죠? 돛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돛 그러면 뭐가 떠오르세요? 황포돛대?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러니까 커다란 돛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죠. 근데 이 커다란 돛은 뭘 타는 거예요? 바람을 탑니다. 노도 저어야 되지만 바람을 타고 나아간다는 거죠. 점점 조선술이 발달하면서 이 돛이 발달을 하게 돼요. 처음에는 이 바람을 이용하는 한쪽의 바람을 이용하다가 나중에는 어때요? 돛이 이렇게 움직이죠? 또 세모난 돛도 있고 둥그스런 돛도 있고 여러 가지 발달하게 됩니다. 이 돛들은 뭘 이용하기 위해서다? 바람을 이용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때로는요, 역풍도 이용한대요. 옆에서 부는 바람도 이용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돛이 이렇게 돌면서 그 모양을 여러 가지 돛이 달리면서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스스로 이용해서 나아갈 곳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점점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비행기도 마찬가지죠. 뭐가 없다면 뜰 수 없어요? 바람이 없다면 뜰 수 없습니다. 연료도 비행기가 이렇게 이륙하고 착륙할 때가 있죠. 이때 연료 소모가 가장 많이 된대요. 근데 어느 정도 떠올랐을 때는 기류를 타야 되죠. 이 기류가 무슨 기류예요? 제트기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행기도 바람이 없다면 하늘로 올라갈 수도 비행을 지속할 수도 없다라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뭐가 있기 때문에? 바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니까 바람은 뭐 하는 겁니까? 바람은 뭐 하는 거예요? 움직이게 하는 거죠. 살아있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있다는 건 움직일 때 살아있다고 그래요? 아니면 멈춰있을 때 살아있다고 그래요? 움직일 때 살아있다고 하죠. 우리 삶의 문제도 뭡니까? 멈춰있기 때문에 그렇죠. 내 안의 고통이, 내 안의 슬픔이, 내 안의 상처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미세먼지가 가득한 날 어때요? 호흡하기 힘들죠? 이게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죠? 일기예보 보지 않습니까? 근데 미세먼지가 사라지는 날은 언제 사라진대? 물론 비가 오는 날도 그렇지만 바람이 불어야만 사라지지 않습니까? 바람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는 거죠. 내가 살아감에 있어서 호흡한다는 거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바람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바람이 없다면 우리는 제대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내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꽉 들어차서 움직임이 없다면 우리는 제대로 살아갈 수 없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고통이지 않으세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상처이지 않습니까? 어릴 때는 몰랐는데 나이가 들면서 어때요? 자꾸 뭐만 남아 마음속에. 참 이상한 게 뭐냐면 기쁘고 즐거운 것은 별로 남지 않죠?
많이 남으세요? 여러분들, 아, 삼 년 전에 누가 날 기쁘게 했는데 아직도 생각할 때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세요? 어쩌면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는 거 어때? 나랑 함께 살아가는 사람도 어때요? 나에게 잘해주는 것도 기억나지만 뭐가 더 맺혀 있어? 나를 아프게 한 것들, 나에게 준 상처가 더 마음속에 남겨져 있지 않습니까? 세상이란 건 그런 것 같아요. 긍정적인 것보다도 부정적인 것이 남아서 더 많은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뭐가 많이 남아있어요? 상처가 많이 남아있잖아요. 누구에게 말할 수 없지만 이 상처가 나를 힘들게 하잖아요. 또 어떻습니까? 꽉 막힌 기류처럼 마치 미세먼지처럼 내 안에 부정적인 것들이 나를 힘들게 하죠. 이게 해결되지 않으니까 어때요? 세상을 살아갈 힘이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힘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만만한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있는 두려움이라든지 내 안에 있는 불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나로 하여금 세상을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요즘에는 어때요? 우울증이라든지 아니면 공황장애라든지 이런 것들을 겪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마음속에 남아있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겉으로 드러나지 않습니까? 가슴이 막 두근거려가지고 사람들인데 가질 못해요. 누가 나에게 하는 부정적인 말을 견뎌내지 못합니다. 내 안에서 분노가 일어나고 그 사람 너무 싫어요. 그리고 삶의 의욕도 사라지고 있죠. 왜 그래요? 겉으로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게 아니지만 결국은 마음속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복음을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락방에 모여 있죠? 문을 잠가놓고 있었죠? 왜 그랬어요? 그들 삶의 가장 큰 것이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을 따를 때는 정말 뭐든지 이루어질 줄 알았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돌아가시고 나니까 갑자기 어떻습니까? 두려워졌죠? 불안해졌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모두 숨어 있었다는 거죠. 문을 잠가놓고. 왜? 유다인들이 무서웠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이 자기도 자기들도 잡아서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지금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아무리 힘을 내도 힘이 나지 않습니다. 왜? 외부에서 나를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겁나니까, 두려우니까. 그런데 그 한가운데 누가 나타나십니까? 문이 잠겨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나타나시죠. 평화가 너희와 함께. 그들 한가운데 서십니다. 두려움과 불안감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요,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신다는 거죠. 지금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있으니까 믿고 싶은데 믿음이 생겨나지 않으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합니까? 믿게 하시는 거죠.
너희들이 보고 있는 나는 유령이 아니다. 내 손과 옆구리를 봐라. 바로 나다 하시는 겁니다. 왜? 그들로 하여금 믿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그들을 잘 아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또 뭐라고 하십니까? 평화가 너희와 함께. 두 번 반복하십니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제자들에게 뭐가 없죠? 평화가 없습니다. 두려움과 불안감 때문에 떨고 있는데 어떻게 평화를 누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또 어떻게 하십니까? 성령을 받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세요? 당신의 숨을 그들에게 불어넣어 주시죠. 그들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의 입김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하느님의 숨결로 살아가는 겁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들에게 뭘 주시는 거예요? 생명을 주시는 거죠. 너희들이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내가 함께하고 너희들은 내 힘으로 살아가는 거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께서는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죽지 않을, 살아갈 수 있는 숨을 그들에게 불어 넣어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성령을 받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요, 너무나 두려웠기 때문에, 너무나 불안했기 때문에 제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근데 성령께서 오셔서 어떻게 해요? 그들을 이끌어 주신다는 거죠. 뭐처럼? 바람처럼 그들에게 힘을 주시고 그들을 이끌어 주십니다. 제자들은 뭐 하면 돼요? 받아들이면 된다는 거죠. 뭘 받아들입니까? 예수님의 숨결을, 그리고 성령의 바람을 받아들이면 돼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힘을 준다는 거죠. 바람은 그런 존재예요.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숨과 바람으로 우리를 살리시는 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하느님은 전지전능하시고 하느님은 어떤 분이시고 이런 속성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분은 어떤 분이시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어떻게 하시는 분? 살려주시는 분, 내 안에 숨결을 넣어주시는 분, 나로 하여금 움직이게 하시는 분, 이런 분이 바로 그분이시라는 거죠. 나를 움직이는 바람이 있죠. 또 내 밖을 움직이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세먼지를 없애주는 거는 내 안의 바람이에요. 오늘 미세먼지가 많으니까 좀 없애야 되겠다 하면서 여러분들 호흡하십니까? 후 이렇게? 그러면 사라져요? 내가 아니라 커다란 바람이 내, 내가 처한 상황에서 미세먼지를 없애주듯이 내 아픔과 괴로움을 없애주는 분이 누구시다? 바로 성령 하느님, 하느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면서도 내 안에 힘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뭐가 중요하냐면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듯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된다? 하느님과 함께 해야 된다는 겁니다. 바람이 아무리 많이 불어도요, 돛을 제대로 설치하지 않고 돛을 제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그 바람을 탈 수가 없다라는 거죠. 하느님께서는요, 함께하기를 바라십니다. 함께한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이 인 삼각경기 해보셨어요?
뭔지는 아시죠? 뭐예요 이게? 둘이서 이렇게 발 묶어가지고 그래서 한쪽 발은 내가 움직이지만 한쪽 발은 같이 움직이죠? 그럼 뭘 해야 돼? 그냥 내 갈 길로 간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서로 이렇게 엇박자가 나거나 제대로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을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서로 박자를 맞추는 거죠. 이게 함께하는 겁니다. 즉 상대방을 바라보고 상대방을 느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것은 하느님께서 전지전능하시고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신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서 어디로 이끄신다? 생명으로 이끄신다는 거죠. 바람이 오면 어떻게 합니까? 그 바람을 제대로 타면 돼요. 바람이 이끄는 대로 내가 앞으로 나아가면 된다는 거죠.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함께하며 이것이 신앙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돼요? 듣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성령께서는 나와 함께 하시면서 당신의 일을 하십니다. 오늘 예수님을 보니까 뭐라고 하십니까? 제자들이 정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두려움에 있는데 성령을 받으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어떤 임무를 부여하시죠? 야, 이제 내가 성령을 줄 테니까 너희들은 잘 먹고 잘 살면 돼. 이렇게 하십니까? 아닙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들이 용서를 받을 것이고 용서해주지 않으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누가 하는 일이에요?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지금 제 코가 석자인 제자들에게 하느님의 일을 나누어 주신다는 거죠. 숨결만 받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을 해라? 하느님의 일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느님께서 더 큰 힘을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용서한다는 것은 무엇이죠? 용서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자유롭게 하는 거죠. 어떤 사람이 자유로워집니까? 용서하면? 용서하면 용서받는 사람이 자유로워져요? 아니면 용서하는 사람이 자유로워져요? 둘 다 자유로워지죠. 왜? 용서받는 사람은 용서받기 때문에. 용서하는 사람은 왜 자유로워지죠? 그동안 이 사람은 용서하지 못했죠? 왜? 내 안에 있는 상처 때문에, 내 안에 있는 아픔 때문에. 그러나 용서함으로 인해서 나도 자유로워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뭐예요? 자유롭게 하고 풀어주는 게 누구의 일이다? 이것이 하느님의 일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용서할 수 있습니까? 내가 상처가 이렇게 많은데. 자, 용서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이죠? 상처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이 치유될 수 있다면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보복하는 게 아니죠. 정말 중요한 건 뭡니까? 그로 인한 상처가 회복되고 치유되는 거죠. 이게 누가 하시는 일이다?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명심해야 돼요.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저 나만을 위해서 하느님을 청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은 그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살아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그분의 호흡을 받아들이고 그분께서 이끄시는 대로 그 바람을 타야 한다는 거죠. 이것이 누구의 활동이다? 성령 하느님의 활동이다. 근데 하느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분의 뜻대로 때로는 힘들어도 움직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살리는 사람은 내가 살아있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겠어요? 하느님께서 뭘 바라십니까? 다른 사람을 살리길 바라세요. 내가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응답하는 순간 나도 살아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것이 바로 무엇이다? 이것이 하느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살아있다는 게 뭔지 여러분들 분명히 묵상하셔야 돼요. 그냥 밥 먹고 돈 많고 아프지 않고 하루하루 버티는 거, 이거 살아있는 거 아닙니다. 진짜 살아있다는 것은 무엇이다? 하느님과 함께하는 거다. 그러면서 내가 기쁘고 행복한 거죠. 제자들이 예수님 봤을 때 무엇을 느낍니까? 그들은 기뻐했죠. 왜 기뻐했어요? 불안감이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두려움이 사라져서 아직 남아있지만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도 그럴 때 있죠. 뭐 너무나 커가지고 아직 잘 모르지만 아이가 정말 힘들고 뭔가 외롭고 슬프고 이럴 때 누구 보면 힘이 나죠? 엄마 아빠 보면 힘이 나죠? 왜 그렇습니까? 엄마 아빠가 함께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정말 그분은 나에게 호흡을 주시고 나, 나를 살리시는 분이시라고 믿는다면, 그렇다면 그분께서 함께 하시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모든 것을 맡기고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되죠. 나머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분이 알아서 이끌어 주십니다. 중요한 건 그분은 나를 살리시는 분, 그분은 나를 움직이게 하시는 분, 그분은 나, 나의, 나의 삶에 있어서 생명력이 넘치게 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뭐 하면 되는 거예요? 믿고 그분을 따르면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이에요. 잠시 눈을 감으세요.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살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그분께 맡기고 신뢰하는 거죠. 하느님에 대해서 파악하는 거 중요하긴 하죠. 그러나 그분이 알려주시는 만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하느님은 파악되시는 분이 아니라 하느님은 체험되시는 분이에요. 내 삶 한가운데서 내가 그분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바람이 불어도 받아들이지 않고 이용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돛을 펴야 합니다. 그 바람을 타야 합니다. 아무리 산소가 많아도 내가 호흡하지 않으면 나는 살아갈 수 없어요. 하느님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듣는 마음으로 그분을 내 안에 받아들이고 그분의 말씀대로 지금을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